이런 날이 있으리라곤 생각도 못했네. 내가 자네도 만나봤고 자네 조부님도 만나봤지만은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었어. 자네 서영이랑 다시 시작하겠다는 거 진심인가?
네.
왜 갑자기 마음이 바뀌었는지 그 이유를 물어봐도 되겠나? 자네 추호도 그럴 마음이 없는 사람이었어.
서영의 진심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.
엄마 이제 됐어요?
애비 입장에서 내가 자네한테 애원까지 한 사람이 당연히 기쁘고 축복해야 할 일인데 왜 마음이 편치가 않은지 모르겠구만.
아버지 왜 그러세요? 우리 행복하게 살 거예요. 영민 씨 어떤 사람인지 아시잖아요. 자기가 선택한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에요.
자네를 믿겠네.
결혼 언제 할 거야?
그건 우리가 알아서 할게, 엄마.
물어보지도 말라는 거니?
서영이하고 의논해서 결정하겠습니다.
현우 씨네? 안녕하세요. 우리도 영화 보러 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만나네요.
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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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끝나면 울.